초음파 검사로 아기집을 확인할 수 없는 경우도 있나요?
음, 초음파로 아기집의 확인은 임신 오 주, 즉 성관계 시점부터 삼 주 정도 되었을 때 아기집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정상적인 임신 사 주에서 오 주 사이에는 아기집이 잘 보이지 않거나 아주 조그맣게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. 하지만 비정상적인 임신 형태인 자궁외 임신이나 자연유산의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으므로 소변검사상 임신이 확인이 되었을 경우에는 병원에 내원하여서 초음파 검사 및 상담 후 필요시에는 혈액검사를 통해 현재 임신 상태를 확인하는 것이 좋겠습니다. 가까운 로앤산부인과에 내원하여 진료 및 상담을 받으시기 바랍니다.